8월 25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셨는데요. 하나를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25장, 찬송가 325장입니다. 찬송가 325장으로 우리 주님을 찬양하시겠습니다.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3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로마서 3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로마서 3장 9절에서 18절까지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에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2020년 8월 25일 새벽에 주님 앞에 엎드려서 먼저 예배하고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귀한 평강의 역사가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삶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 또 아름다운 그 희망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임하고 그 희망과 능력을 받아서 오늘도 삶을 아름답게 살아감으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끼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로마서 3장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읽었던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에서는 내가 범죄하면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용서를 많이 하실 수 있는 분, 하나님께서 용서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내가 드리는 것인데, 그러면 내가 나쁜 사람, 내가 악한 사람, 내가 벌받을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는 궤변을 늘어놓는 그런 유대인들에게 바울이 그런 것이 아니다. 악한 의도 가지고 악한 일을 했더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용서하시면서 선으로 바꾸는 것인데 그 악한 의도로 하는 것을 선한 것이다라고 칭찬할 수 있는 어떤 근거도 없다. 그것은 심판받을 일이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같이 읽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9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으로 넘어오는데요. 여기 앞부분에서 했었던 이야기들을 가만히 한번 우리가 점검해 볼 수 있게 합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러면 어떠하냐, 앞부분에서 이러이러한 이야기를 해왔는데, 자, 그 이야기한 내용들과 우리 자신을 한번 이렇게 그 이야기했던 내용들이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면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방인들이 많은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 아래에 놓이게 되었다. 또 유대인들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고 또 유대인이라는 특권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말씀에 따라서 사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 그래서 유대인들 역시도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이방인들이 이렇게 많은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되었다. 유대인들 역시 하나님 앞에서 많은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 아래 놓이게 되었다. 그 얘기를 들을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그래, 이방인들 너희는 죄를 많이 지었어. 불신앙의 사람들 너희는 많은 죄를 지었어. 또 실질적으로 죄 짓는 사람들을 많이 봤는데 그들을 지적하면서 너희는 많은 죄를 저질러서 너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된 거야 라고 이야기할 때 어쩌면 우리의 마음속에는 그래, 당연해, 너희는 죄를 지었으니까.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방인이지만 그리고 또 여기까지 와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유대인들에 대해서도 썩 좋은 호감을 갖고 있지 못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줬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생각할 때 유대인들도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어쩌면 우리의 마음속에 마땅하다, 동의하는 그런 마음들이 들 거예요. 마땅하다. 유대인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 유대인들 율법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율법은 지키지 않았지. 그러면서 유대인들에게 진노하시는 하나님 마땅하다. 유대인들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하다. 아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동의하면서 아이고 그냥 뭐 고소하다, 뭐 깨소금 맛이다, 아마 그럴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라는 가리키는 어떤 지시대명사가 누구를 가리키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이런저런 학자들의 이야기들이 많아요. 유대인들을 가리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유대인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떠냐, 우리 유대인들은 어떠냐 그렇게 이야기한 것일까? 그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기 유대인들 또 이방인들을 이야기하면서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떠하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아서 이 편지를 받고 있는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는 유대인들도 있었을 것이고 이방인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는 너희와 달라, 아마 그런 마음도 품고 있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한번 살펴보자. 예수 믿는 우리, 바울은 우리라는 말 속에 자기도 포함시켰을 것이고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도 포함시켰을 것이고 오늘 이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도 여기에 포함시켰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자신을 한번 가만히 돌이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어떠하냐? 우리는 더 나으냐? 우리가 나으냐? 결코 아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우리가 이미 선언했습니까? 물론 우리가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언을 하셨지요. 자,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방인들을 이렇게 저렇게 범죄한 내용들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유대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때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그래, 너희는 나쁜 놈들이야, 너희는 죄가 많아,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비난하고 비판하고 또 정죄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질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가?
자, 우리도 우리는 여기는 우리야 뭐 유대인에 포함되어지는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헬라인이다라는 것에도 포함되어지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이방인이다라는 어떤 바운더리에 포함되어질 수 있는 사람들이자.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가? 우리는 좀 나은가? 우리는 유대인보다 나은가? 우리는 헬라인보다 나은가? 우리는 이방인들보다 나은가? 우리도 사실은 이방이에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우리도 이방인인데, 자, 우리는 더 나은가라고 질문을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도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다. 모든 사람들이 다 죄 아래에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모든 사람 속에 우리가 포함되어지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역시도 포함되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개인 자격으로는, 그러니까 우리 개인 자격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품을 살짝 이렇게 벗겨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벗겨놓고 우리의 있는 모습 이대로 딱 하나님 앞에 세운다면 우리는 어떠하겠는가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떠한가? 우리는 어떠한가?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자, 기록된 바 10절에서부터 이어지는 18절 말씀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벗겨놓고 볼 때 우리의 있는 모습 이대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어떤 그 틀 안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가 아니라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나의 어떤 개인의 모습, 나의 어떤 존재에 있는 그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본다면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실 것인가, 우리의 실제 모습은 무엇인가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 10절에서부터 18절까지 제가 천천히 읽어볼게요. 이것은 다 우리에게 포함되어지는 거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얘기는 결국 우리도 의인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없대요. 우리는 여기에도 포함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닌, 우리도 역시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도 없도다. 우리도 선을 행하는 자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 전에는 하나님 앞에 우리 역시 똑같이 진노를 받아야 되는 그런 어떤 세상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개인의 능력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고 해서 내 자신의 행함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단 말이에요. 본래의 나, 있는 그대로의 나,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우리는 거기에 포함되어진 한 사람일 뿐이에요. 유대인들이 볼 때는 이방인이라고 분류되어지는 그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일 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있는 모습, 본래의 내 본래의 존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존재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주어졌기에 우리가 그 은혜 안에서 구원함을 받는 것이지, 내가 뭔가 잘나서, 내가 더 훌륭해서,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내가 더 뭔가 더 탁월해서 그래서 구원받을 수 있는 존재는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욕하거나 다른 사람을 정죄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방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악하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래 너희는 나쁜 사람이야, 어떤 같이 정죄하는 마음이 들 수 있었을 거예요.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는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어, 너희는 악한 사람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어, 그렇게 이야기할 때 우리 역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 유대인들은 나쁜 사람들이야, 너희는 죄를 많이 저질렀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해. 우리는 그렇게 같이 정죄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할 때 바울 스스로 나는 다른 사람이야 라는 그런 마음을 품고 있었던 건 아니에요. 바울 역시 우리도 똑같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하나님 앞에 비추어 볼 때, 하나님의 앞에서 비추어 볼 때 이방인도 헬라인도 이렇게 유대인들도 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인 사람과 똑같더라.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 역시도 똑같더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이렇게 정죄하고 저 사람을 저렇게 비난하고 힐난하고 그럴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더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우습게 보지 말고 다른 사람을 경멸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런 일들을 종종 많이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비난할 때 가만히 돌이켜봅니다. 물론 그 사람이 행한 행동 한 가지 하나하나, 그 사람이 행한 그 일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 후속 여파들, 이런 것들에서는 결코 그 사람에게 이렇게 칭찬하거나 결코 그 사람에게 잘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쁜 짓 한 사람, 나쁜 사람, 그냥 마땅히 벌받아야 될 사람, 그런 생각을 이렇게 마음속에 품게 될 때가 있는데 종종 그 생각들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너는 다르냐? 너는 다르냐? 그런 생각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물론 똑같은 행동을 한 것은 아닙니다. 똑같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힌 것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다르냐라는 어떤 그런 질문이 마음속에 쑥 들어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면 아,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은 그냥 벌을 받아야 돼. 아주 심각한 벌을 받아야 돼 라고 했던 마음들이 어느덧 제 마음속에도 쑥 밀려나는 것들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마음도, 우리도 어쩌면 똑같은 상황에 놓인다면 우리는 더 악하게 행동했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더 많은 권세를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면 지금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나쁜 짓을 해서 부정부패하는 사람 그렇게 드러나고 있는데, 어쩌면 우리도 그만한 위치에 있었다고 한다면 더 많은 부정과 부패를 저지르지 않게 됐을 것이다라는 그런 어떤 장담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장담을 할 수가 없더라. 그래서 비난하고 정죄하고 그런 마음보다는 제 마음속에 아이고 난 그러지 말아야 할 텐데, 내 자신을 조금 더 하나님의 은혜의 품 안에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감동된 사람이 되어져서 내 본성마저도 완전히 변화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으로 내가 우뚝 서야 할 텐데 라는 그런 마음을 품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9절에서 18절까지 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핵심 메시지가 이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사람에게 너 심판받는다, 그래 너는 심판받아 마땅해, 그런 것이 아니라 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너 그러면 혼난다, 그럼 우리 옆에서 그냥 깐죽거리듯이 그래 너 많이 혼나야 돼, 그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이고 저 사람도 저렇게 저런 일을 하다가 혼나는데 나도 똑같을 수 있을 텐데 아니야, 나는 조금 더 내 자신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더 많이 밀어넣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내 마음속에 많이 깨닫고 받아들이고 흡수해서 내 속사람부터 더 많이 변화되어져야겠구나, 나를 더 많이 성화시켜야겠구나라는 그런 마음들을 품게 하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그 마음을 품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른 사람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나쁜 짓 했으니까 너 벌 받아야 돼 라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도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나는 그러지 않아야지 라는 어떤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내 자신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더 든든히 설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새날을 열어주시고 또 하루를 예배하면서 기도하면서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성령으로 우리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어서 오늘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비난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내 자신에게도 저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사실을 느끼면서 놀라면서 도리어 이럴 때는 내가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선택을 하며 살아야지라는 더 성화시키는 그런 게 더 성화되어지기 위해 내가 영적으로 더욱더 깨우침과 영적으로 더욱더 바르게 서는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영성 훈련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유혹이 와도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 시련이 와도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 어느 때나 언제든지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그렇게 순종하며 뒤를 따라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결단이 항상 이루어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기 위하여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을 꿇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어서 마땅히 빌 바를 알게 하여 주옵시고 간구하는 영의 권세가 더 충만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간절히 비옵기는 하나님, 우리나라에서 속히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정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온 국민들이 서로 협력하고 협조하고 아름답게 사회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들을 품을 수 있게 하여 주시어서 방역활동에 온전히 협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치료의 역사도 왕성하게 일어나게 도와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백신 개발도 더 빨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우리나라가 속히 코로나 청정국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세계의 아버지 코로나가 너무나도 창궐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백신 개발이 더 아버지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이 치료도 더 잘 될 수 있도록 도우셔서 세계가 함께 코로나를 아버지 극복하고 함께 건강한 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 송파은혜교회 위에 복을 주시어서 열정적인 예배 공동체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제자 공동체로 영혼을 살려내는 선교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부서들, 어린이부, 유치부, 아버지 청소년부, 청년부, 장년부 모든 연령층의 대단한 부흥의 불길들이 지펴지게 하여 주시어서 영적으로 아버지 뜨거운 아버지 부흥의 불길이 붙게 하여 주시고 양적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해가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오늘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건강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힘을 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시고 주님 손잡고 믿음의 길을 아버지 걸어가면서 포기하지 않고 담대하게 당당하게 희망과 아버지 평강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영혼이 잘 되게 하여 주옵시고 범사가 잘 되게 하여 주옵시고 삶이 늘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머리를 조아리고 기도의 입술을 열기 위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에 아버지의 기도의 소원들을 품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그 기도의 소원 하나하나를 다 기억해 주시고 다 헤아려 주시고 좋은 곳으로 응답의 복을 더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